부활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봄은 부활의 계절입니다. 가을과 겨울을 지나는 동안 식물들은 다 생수가 마르고 생기가 그쳐서 죽음이 산야를 덮습니다. 그러나 봄의 계절이 다가오면 생수와 생기가 넘쳐나고 그 가운데 부활의 생명과 아름다움이 소망의 노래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부활의 약속은 성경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움튼 풀 한 포기에도 약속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이 봄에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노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국 개신교회에 있어서 사월은 축복의 계절입니다. 지금부터 백십구 년 전 천팔백팔십오 년 한국 최초의 공식 선교사 아펜젤러 부부와 언더우드가 제물포항에 도착한 날이 사월 오일 부활절 아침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있는 아펜젤러 선교사의 비에 이런 기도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의 빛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부활절 아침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이 전해지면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학교가 세워지고 병원이 세워지고 이 나라가 역사상 유례없는 큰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 땅에 죽음과 슬픔이 이렇게 많습니까? 우리가 왜 죽어야 됩니까? 죽기를 원하는 사람은 소망을 잃은 사람 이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죽는 것을 싫어하는 이유는 죽음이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가 들어와서 죽음이 인생에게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원래 하나님이 지으셨을 때 죽지 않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죽지 않을 몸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몸이 죽게 된 것은 죄 때문에 죽게 된 것입니다. 아담이 타락하여 죄값으로 사망의 인류를 지배할 때까지 죽음은 우리에게 상관이 없었습니다. 죽음이란 자연 법칙이 아닌 죄 때문에 부자연스럽게 짝이 없는 것이 죽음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 때문에 죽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죄를 안 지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시고 지구에 사람이 꽉 들어차면은 또 다른 지구를 만드시고 또 다른 지구를 만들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죄의 값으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람이 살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일지라도 인간의 삶은 슬픔과 고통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온 것은 사람들을 죽음에서 건지기 위해서 오신 것인데 죽음에서 그냥 건질 수가 없습니다. 죽음을 가져온 원인인 죄를 청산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죄를 청산하시고 죽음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은 죄 없이 잉태되고 죄 없이 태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을 수가 없는 몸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을 수 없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느냐? 당신의 죄를 짊어지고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의 죽음은 여러분의 죄를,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죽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를 지은 적이 없으므로 죽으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신 고난은 인류를 대신하여 죄와 사망을 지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논쟁이 예수님이 사랑하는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의 가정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것을 우리는 요한복음 십일 장에 잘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멀리 갈릴리에 가 계실 때 예루살렘에서 한 오리쯤 되는 동구 밖에 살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의 집에 불행이 다가왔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신속히 소식을 전해 보냈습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와서 고쳐주십시오. 예수님이 와서 병 고치는 것은 하도 허다한 사건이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아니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삼 년 동안 사역한 온 이스라엘 땅은 병원과 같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병자를 고쳤습니다. 그러므로 마르다와 마리아와 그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틀림없이 뛰어서 오셔서 고쳐주시리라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그 소문을 듣고도 그대로 갈릴리 땅에서 이틀 동안 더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그냥 죽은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기를 기다렸습니다. 완전히 죽었다는 것은 집안 식구들에게만 죽은 것이 아닌 것이 아니라 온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알도록 기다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려고 작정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인 것을 모든 사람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만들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되어 이미 무덤에 장사 지냈는데 썩은 냄새가 나는데 제자들을 데리고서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는 말을 듣고 마르다는 마음에 아주 한이 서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무정할 수가 있습니까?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리가, 병들었다는 소리만 들어서 뛰어오실 주님이 기다리는 우리를 내버려두고 죽어서 냄새가 나도록 무덤에 파묻고 난 후에 오셨습니까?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통곡을 하고 울었습니다. 마르다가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겠나이다. 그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거든요. 하하, 내가 무슨 말을 잘못했구나 생각한 마르다는 즉시로 말을 고쳤습니다. 주님이 지금 이제라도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줄 줄 믿습니다.
그는 급해서 한 말이지 진실은 그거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보시고 마르다야, 네 오라버니가 살 것이다. 그러니까 예, 물론 살 것이지요. 우리 오라버니가 부활의 그날에는 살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원망스러운 말, 탄식스러운 말을 보태어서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오라버니가 지금 살 것을 말한 것입니다. 너 오라버니가 다시 살 것이라니까 물론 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모시지 않습니까? 우리 오라버니가 사람들이 다 부활할 그때는 부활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마지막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라고 말하니까 마르다를 보시고 마르다야, 내가 지금 너 앞에 서 있는 것은 현재지 마지막이 아니지 않냐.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못하리니 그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찾아오실 때는 현재 살아계셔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적을 행할 주님을 고백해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오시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주님 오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기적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는데 마르다와 마리아는 나흘 전에 와셨으면 기적을 행해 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흘 전에는 권세 있는 하나님 아들이었으나 지금 현실에 부딪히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으면 장차 부활의 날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날에 와서는 우리 오라버니를 살릴지 몰라도 지금은 못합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완전히 무력한 허물을 덮어씌웠었습니다. 예수님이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통곡을 하는 마리아와 마르다를 보시고 분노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느냐. 주님께서 분노하시고 그리고 탄식을 하시고 마리아와 마르다가 오라버니가 죽어도 속수무책인 그 고통에 빠져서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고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인생들이 영적으로 병들고 육신적으로 병들고 생활에 병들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에게 당하는 큰 불행이 주님이 원해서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잘못하고 원수 마귀가 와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로서 우리에게 큰 불행을 갖다 주실 때 주님은 우리와 같이 통곡을 하고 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은 왜 이런 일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지 못했느냐 우리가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이유가 어디인지 모르겠어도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함께 울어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를 무시하지 않고 버리지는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주여 와서 보시옵소서 하니 주님이 눈물을 툭툭툭 흘리면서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은 무인정한 하나님이 아니시고 주님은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되 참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온 나라와 온 국민이 울고 계실 때 예수님도 우리 가운데 와서 울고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진실로 통곡을 하고 울으셨고 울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 주셨은 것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들 자식을 잃고 슬픔을 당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위로의 손길을 내밀어 어루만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냥 울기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는 예수님 오시기 육백여 년 전에 예언을 먼저 했습니다. 예수님이 와서 무엇을 할 것을 예언하는 가운데 보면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고통을 당하고 죽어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무덤 내 무덤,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승천 내 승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이사야는 예수님 오시기 육백여 년 전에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성경에 예언한 말씀을 깊이 간직해야 될 것이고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 예언은 바로 현재 살고 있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위한 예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고통을 얼마나 상세하게 이사야가 예언을 해놓지 않았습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여러분 죄가 예수님이 짊어진 죄요, 허물도 여러분 대신해서 담당을 했고 저주를 짊어지고 온갖 고초를 당했고 채찍에 맞아 피투성이가 된 것은 우리 병을 대신 짊어지고 그가 죽은 것은 우리 죄 때문에 죽었고 무덤에 들어간 것도 우리 위해서 무덤에 들어갔고 이 모든 고통을 사흘 만에 다 청산에 의해 부활하셨을 때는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인류의 조상인 것입니다. 첫 인류의 조상은 아담이었는데 아담은 첫 인류의 조상으로서 범죄하여 우리를 영원한 고통 속에 빠뜨린 분인데 예수님은 또 인류의 조상으로 왔는데 둘째 번 인류의 조상, 마지막 인류의 조상으로 오셨는데 어떤 인류의 조상이냐? 왜 새로운 인류의 조상으로 오신 것입니다. 옛 인류의 조상은 아담이고 새로운 인류의 조상은 예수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인류의 조상으로 와서 우리에게 의를 주시고 용서를 주시고 치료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영생복락을 주시는 인류의 조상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오 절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노래로 예수님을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얼마나 좋은 은혜의 말씀을 주님께서 주시지 않았었습니까? 새로운 인류의 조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영원한 새로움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이 세상의 인류에게 주어지신 가장 위대한 소식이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인 것입니다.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다. 이제 예수님은 죽음에 눌려있지 않습니다. 생명의 근원지로서 우리에게 와 있으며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감사하고 찬미할 때 예수님 속에서 생수가 넘쳐나고 생기가 넘쳐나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팔 절에 예수님이 바로 그 말을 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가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나니라.
예수님은 지금은 성령으로 살아계셔서 우리 곁에 있습니다. 기독교는 살아있는 창시자를 찾고 있는 유일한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믿으면 미래의 부활을 약속받을 뿐 아니라 현재에도 부활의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장차 죽은 자한테 영원히 부활해서 살 뿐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생수를 부어주십니다. 그 속에서 생명수를 주는데 생명수는 목이 말라 갈증으로 죽어가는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면 평안과 소망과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를 주신 것을 말하는 것이고, 생기를 부어주시면 여러분의 마음의 희망과 큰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생명 강수를 마시고 생수를 숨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즐거움을 갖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면 미래의 부활을 약속받은 것은 말할 필요 없어도 부활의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의 강을 주시고 생명의 기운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기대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서 인간이 맞이할 수 있는 것은 마귀의 훼방과 궤계를 예수님은 결정적으로 이기셨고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마귀와 귀신을 완전히 이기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오십팔 절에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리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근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한 줄 앎이라. 여러분, 육의 몸을 가지고 앉아와 계시나 속에는 영의 몸이 같이 앉아 있는 것입니다. 영의 몸이 육의 몸을 옷 입고 와서 계신 것입니다. 그 영의 몸은 여러분 생각을 긍정적으로 하고 꿈을 갖고 믿고 긍정적으로 긍정하면 그 영의 몸을 통해서 여러분 주위의 생애가 변화가 오고 기적이 다가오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삼 차원의 세계는 여러분 육체의 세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세계는 먹고 입고 마시고 이 세상에 활동하나 기적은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속에 영혼은 사 차원의 영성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영혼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꿈을 꾸고 믿고 말을 통해서 없는 것을 있게 하고 기적을 베풀고 영광을 성취하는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안 믿는 사람이나 혹은 믿는 사람조차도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죽었다 어떻게 부활하노? 오늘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도들이 활동했던 당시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만약 부활이 없다면 어떤 결과가 가져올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자기가 생명을 바쳐 전하는 복음은 헛된 것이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다. 부활이 없다면 자기를 포함한 사도들은 모두 사기꾼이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된다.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작년 한 해 우리나라에 죽은 사람의 수는 이십육만 육천오백 명으로 하루 평균 칠백삼십 명이, 시간당 삼십 명이 병원이나 집 거리 등에서 죽었습니다. 이처럼 죽음은 항상 우리 곁에 있으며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간당 삼십 명이 죽어가는데 우리가 설교하는 있는 이 시간에 삼십 명이 죽어가니 언제 우리 차례가 올지 우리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구원도 받지 못하고 살다가 음부로 쓰레기 떼리처럼 밀려간다는 것은 너무나 생각하기조차 끔찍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셨으므로 부활의 소망이 있는 우리는 남녀 소수 빈부 귀천할 것 없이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즐거워하고 죽음이 다가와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와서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은 승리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